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나입니다. 안녕. 역시 샤워 후에는 아 시원해. 지금 이 카메라는 제가 이번에 새로 들인 소니 카메라인데 캐논이랑 소니랑 색감이 너무 달라가지고 지금 적응하는데 애먹고 있어요. 요즘 피부 상태. 이게 카메라가 소프트 스킨 효과가 있는데 그거는 끈 상태라서 피부가 아주 적나라하게 잘 보일 거예요. 기본으로 얼굴을 한번 바른 건 요거 리쥬란 힐러. 여전히 여러분들 잘 쓰고 계신가요? 요 리쥬란 힐러를 한번 발랐고 오늘은 간단한 외출이 있어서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수다 메이크업을 정말 많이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할 거지만 그래도 찍어보려고. 사실 진짜 몇 번을 찍었는데 다 별로여가지고 그 어떤 것도 쓰지 못했다는 거. 아마 제가 이 카메라를 적응하는 중이라 왔다 갔다 할 것 같거든요. 저를 비추는 카메라 렌즈는 여기 있지만 액정은 여기 있어서 눈이 계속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대한은 액정을 보고 얘기를 할게요. 그래야 우리가 소통하는 느낌이 날 거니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저 속눈썹 보여요? 속눈썹? 잘 보이시나? 속눈썹 펌을 셀프로 혼자 했는데 꽤 잘하지 않았어요, 저? 꽤 잘했죠? 속눈썹 펌. 오늘은 광고 없고 시딩 제품들이 있다고 해도 제가 다 노출을 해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제가 잘 쓰고 있는 제품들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어, 일단은 요즘 필수로 꼭 바르는 거 메디필. 오랜만에 손톱 연장을 안 하고 그냥 맨손톱에 했더니 짧은 손톱이 너무 적응이 안 돼. 제 손톱 보여드릴까요? 이건 좀 액정을 이제 잘 잡거든요. 크림. 스파츌라 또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이걸 이제 두 통째 거의 쓰다 보니까 쓰는 방법을 좀 깨우쳤는데 이 목 같은 경우는 그냥 노란색 가운데 크림만 바르고 얼굴은 볼, 그리고 이 건조한 이마는 또 노란 거 이렇게 조합해서 바르고 있어요. 요즘 비가 진짜 너무 많이 와가지고 매년 강수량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 카메라 뒤에는 바로 거울이라 거울을 봐가면서 하고 있어요. 이렇게. 요즘 밤에 하나 더 추가한 게 내가 잘 때 느끼지 못하는 건조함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쓰고 있어요. 넘버즈인 푹잠 마스크팩 세럼. 예전에 선물 받았는데 시딩 제품이 원체 많다 보니까 안 쓰다가 얼굴이 조금 건조해가지고 요번에 시딩 제품 중에 제 피부에 맞는 거를 고르다가 요거 한번 써볼까 해가지고 자기 전에만 쓰면 된다고 하니까 써봤는데 얼굴이 확실히 조금 보들보들해지더라고요. 딱히 자극되는 것도 없고. 그래서 쓰고 있습니다. 낮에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고 선 케어 제품 바르고 뭐 쿠션 가볍게 두들기고 눈썹, 입술 바르고 끝! 이거는 오늘 처음 쓰는 거 세컨 디자인 거 립밤이래요.
나는 어떻게 된 게 여름에 더 건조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선 케어 제품들을 저는 여전히 잘 쓰고 있는데 지금 제 앞에 있는 화장대에 있는 것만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토코보 있고 그 다음에 비알티씨, 얘 진짜 보이세요? 이건 들고 다니면서 수지로 발라가지고 진짜 더러워. 뭐였지? 테이지! 테이지 선크림은 다 썼어요. 토코보는 화장할 때 많이 쓰고 비알티씨는 화장 안 하고 맨 얼굴에 잘 써요. 이건 남동생 건데 왜 내 화장대에 있지? 듀이트리 선스틱. 저는 이거 써요. 듀이트리 치라이크 선스틱. 어, 여러분 제 선스틱을 바르고 있었는데 근데 카메라가 녹화가 안 됐어. 지금 선스틱 써봤을 때 자연스럽게 톤업 잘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솔 컨디션이 되게 좋네. 브러쉬 컨디션이. 남편이 미샤 선스틱을 정말 정말 잘 쓰거든요. 그래서 그건 아예 남편이 가져가서 쓰고 있는데 저는 요거 괜찮은 것 같네요. 저희 애기가 월요일에는 미술하고 화요일 날에는 언어치료, 감통, 수요일 날에는 선생님이 집으로 오시고 목요일 날 하루 쉬고 금요일 날에는 저는 미싱을 배우고 애기는 발레를 배우는데 요거 다 하루에 한 번씩 해서 애기를 너무 굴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시간 자체가 한 사십 분? 이런 식으로만 해가지고 어린이집 끝나고 나서 집에 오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어디 가서 맨날 놀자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체험하는 식으로 하는 느낌인가 봐요, 자기는. 그래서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 대신 내가 너무 바쁘고 내가 너무 힘들어. 걔를 픽업해서 어디 데려가서 뭔가 이렇게 해주는 게 너무 너무너무 체력 소모가 커요. 아 진짜 그리고 여러분 진짜 속상한 거 하나 알려줄게요. 제가 요거를 블랙로즈를 정말 정말 잘 써요. 근데 진짜 비통한 소식이 있어. 여기 보여요? 이 퍼프? 이 말도 안 되는 퍼프? 이게 뭐냐면 강아지들도 같이 살잖아요. 강아지 똥을 이렇게 화장실에다 싸놓으면 그걸 주워가지고 변기통에 버린단 말이죠. 그 버린 거를 보고 옆에서 애기가 이게 열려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 퍼프를 그 변기통에 같이 던진 거야. 근데 꺼내서 빨아 쓸 수도 있지. 근데 도저히 그 비위가 없어가지고 그 퍼프를 버리게 됐다는 거. 그래서 다른 퍼프를 써봤는데 마음에 차지 않아요. 블랙로즈 퍼프만 따로 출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물이 괜찮아가지고 정말 잘 쓰는데 이 퍼프가 나쁘진 않지만 찹쌀떡 같은 그 퍼프가 진짜 쩐단 말이에요. 아 그리고 요즘 피부 상태를 지금 메이크업해서 조금 말씀드리기가 애매하긴 하지만 여름이 됐는데 또 건조한 건 이상하게 심해진단 말이죠. 근데 건조한 것도 건조한 건데 애기랑 물놀이를 다니면서 어쩔 수 없이 물이 얼굴에 닿잖아요. 좀 이 개복치 같은 피부가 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비가 너무 와서 물놀이를 쉬니까 그래도 한 일주일 반 쉬니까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또 왕창 뒤집혀서 아주 복구하는데 힘들어 죽겠어요. 요건 더센 컨실러. 점을 한번 뺐는데 여기랑 여기랑 점이 다시 올라와.
이제 내일 촬영을 앞두고 있는 게 제가 진짜 찐으로 잘 쓰는 템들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장점이나 단점을 명확하게 그리고 빠짐없이 알려드리고 싶어서 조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정말 광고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 물론 그 템에 제가 정리하다 보니까 제 광고했던 제품이 있긴 해요. 왜냐면 내가 재구매가 이루어진 거면 진짜 제가 잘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신껏 알려드리려고 내일 촬영을 앞두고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래서 요거 후편작으로 바로 올려드릴게요. 베이스 메이크업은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니스프리. 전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얘고 하나는 얘예요. 근데 얘 차이점이 뭐냐? 핑크색은 얼굴용, 이 초록색은 머리용. <laughs> 꽃향기가 나서 좋아. 파우더는 꼭 해줘야 돼. 너무 무너져. 베이스가 조금 얼룩덜룩해도 저는 데일리로 할 때는 요만큼만 하고 있습니다. 거의 촬영할 때는 속눈썹도 붙이고 생각보다 카메라에 색감이 잘 안 담겨서 화장을 조금 진하게 하고 촬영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상대적으로 조금 화장이 어, 좀 화장 약해 보이는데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학습하는 곳을 가야 하기 때문에 촬영하는 것처럼 화장을 하면 진짜 너무 진하게 돼서 오늘은 제가 진짜 하고 있는 그냥 데일리 느낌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파우더까지 하고, 그리고 요거는 더샘 하이라이터. 요거가 사천 원 주고 샀어요. 이번에 동생이랑 지하상가 갔다 샀는데 하이라이터가 사천 원인데 펄팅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블러셔도 하나 샀거든요. 코 엄청 번떡이네. 오늘 처음 쓰는 건데 테스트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근데 가격도 너무 합리적인 거야. 하이라이터 사천 원? 말해 뭐해. 근데 좀 과했네. 내가 평소에 쓰던 하이라이터보다는 광이 세군. 하지만 괜찮지. 섀도우는 요거 해줄게요. 쉐딩은. 조금 더 진한 컬러로. 요즘 검은색으로 한 번 더 염색하고 싶어서 좀 드릉드릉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밝은 컬러로만 살았는데 검은 컬러 하면 제일 좋은 게 뿌영을 안 해도 돼. 근데 요즘 검은 컬러를 한 번 더 하고 싶은 게 뿌리랑 색깔 차이가 좀 나가지고. 여기 섀도우 정리. 그리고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생각보다 제가 그렇게 뚱뚱하지 않아요. 저 유튜브를 같이 봐주시는 제 친구들이나 제 지인들은 하나같이 하는 말이 어, 이렇게 화면에서 뚱뚱하게 나오냐라는 소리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게 뚱뚱하지 않습니다. 좀 통통하게 나오는 게 있긴 해. 근데 어쩌겠어. 내가 카메라를 더 잘 쓰지 못하는 걸. 요거는 투쿨포스쿨 코랄 브라운. 언제였지? 몇 달 전이었는데? 한 사, 벌써 한 사 개월 됐겠다. 투쿨포스쿨에서 병아리였나? 개나리였나? 뭐였지? 봄이었나? 하여튼 봄 시즌 맞이해가지고 대폭 할인을 한번 했었거든요. 네이버 그 스마트 스토어 거기서. 그때 진짜 엄청 많이 쟁여놓고 잘 쓰고 있어요.
가격이 되게 엄청 쌌어. 저는 사실 그런 소식을 잘 못 알아채는데 제 여동생이 언니 이거 할인한대 하면은 오케이 이러면서 눈 막 부리부리 부리부리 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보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또 구매까지 이어지지. 화장품 욕심이 많다. 밖에 나갈 때 데일리로 해도 꼭 해야 되는 거는 쌍꺼풀 라인 정리는 꼭 해주고 나가요. 그러니까 진짜 데일리인 거지. 회사 다닐 때도 이렇게만 화장하고 다녔던 거야. 여기를 이렇게 정리를 안 해주면은 하루 종일 자고 일어난 사람같이 부어있어. 그래서 나 좀 정리된 사람이다를 보여주고 보여주기식? 음, 그래. 그리고 요거는 에뛰드하우스 블링블링 아이스틱. 요게 제일 편해. 통통하니. 아, 속눈썹 펌이 이렇게 편한 거였어요? 진짜? 속눈썹 너무 좋아. 요거는 브이엔에이 뉴트럴 베이지. 요거는 여동생이 사준 겁니다. 살짝 더 상아빛이 살짝 나요. 요거는 파우더 위에다가 다시 한번 하는 이유가 피부가 두터워 보일 수도 있긴 한데 확실히 홍조를 가리려고 마지막에 이렇게 얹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파우더하고 좀 시간 지난 후에 올리면은 더 잘 올라가 있더라고요. 잘 안 무너져, 이렇게 하고 나면. 그래서 뭘 해도 안 무너져. 뭉치는 것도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고. 아, 속눈썹 펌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신혼일 때, 애기 낳기 전에 신혼일 때 속눈썹 펌을 하러 갔었어요. 그때가 내 생애 첫 속눈썹 펌이었어. 속눈썹 펌을 했는데 그때 틴팅인가 뭐 검은색까지 입히는 것까지 해가지고 이제 받았단 말이에요. 그때 그 주차를 했던 곳이 주차할 때부터 좁기는 좁았어. 근데 할만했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들어가는 곳에서 이렇게 후진을 해서 후면 주차로 뺐는데 앞에 그때 당시에는 차가 없었어가지고 넣는 게 그나마 수월했단 말이에요. 근데 빼려고 보니까 내 앞에 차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뺄 각도가 안 나오는 거야. 옆에 심지어 기둥이 있고. 거기서 막 안간힘을 하고 하다 결국에 차를 긁었어요, 제가. 차를 긁었는데 나는 살면서 차 사고 난 적이 단 한 번도 없단 말이에요. 남의 차를 긁었다는 게 충격이 너무 컸어. 그리고 그냥 무서웠어요, 그 상황이. 근데 또 하필 차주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데 차주 번호가 없는 거예요. 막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남편한테 전화해가지고 남편이 데리러 왔어요. 남편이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상황을 정리를 했는데 제가 남편한테 전화하면서 막 울었거든요. 근데 거기 경비실 아저씨가 아니 뭐 사람 친 것도 아니고 받쳐져 있는 차 범퍼 요만큼 긁혔는데 아가씨 왜 그렇게 우냐고, 울지 말라고. 그래서 아, 네, 네 이러면서 근데 어, 막 그렇게 달래주시니까 더 서러워가지고 막 울고 이제 남편 만나갖고 집에 오는데 집에 오면서도 막 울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날에 제가 그 빌딩 위에서 속눈썹 펌을 받고 내려온 날이었잖아요. 내려오자마자 차 사고를 내고 막 울었잖아요. 차를 긁어먹고 차를 긁어먹고 막 우니까 그날에 다 풀렸어. 틴팅 거 뭐 검은색깔 뭐 염색한 거 하나도 없이 싹, 싹 없어졌어요. 싹. 그래서 그때 이후에 속눈썹 펌을 다시는 안 했는데 어, 이것도 제 돈 주고 산 건 아니고 여동생이 속눈썹 펌을 하고 싶다고 지 돈 주고 사서 했는데 너무 진짜 풍신나게 이제 이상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할 거면은 가지고 와라. 언니가 해주겠다. 사용설명서 보고 해줄게 해가지고 이제 걔한테 해주기 전에 제 눈에 먼저 연습을 해봤죠.
샤워해도 하나도 안 내려가고 정말 잘 올라갔어요, 싹. 속눈썹 펌 할 때 실패하시는 분들 있으면 제가 팁 하나 드리자면 어떤 제품이든 브랜드든 상관없는데 일제를 바르고 나면은 속눈썹을 거기서 정해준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동생이 썼던 거는 구 분 하라고 했었는데 구 분을 해보니까 속눈썹이 그대로 빳빳하게 서 있는 거예요. 근데 빳빳하게 서 있으면 아직 안 된 거예요, 내 속눈썹에서는. 그럼 한 이, 삼 분을 더 둬요. 더 두면은 얘가 이렇게 속눈썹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바뀌거든요. 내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이런 걸로 이렇게 건드려봤을 때 속눈썹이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바뀌었다. 그때예요. 그때가 적기야. 그럼 그때 일제 닦아내고 그 다음에 중화하면 완성입니다. 내가 일제를 발라보고 이제를 하기 전에 빳빳한 상태다 그러면은 백 퍼센트 거의 백이면 백? 이제를 발라도 흘러내릴 거예요. 왜냐면 그 상태로 아직 고정이 안 된 거거든. 일제를 하고 꼭 흐물흐물하게 약간 두셔야 된다는 거. 제가 뭔가 업으로 살만한 그런 건 없지만 그래도 나름 이것저것 쫌쫌따리로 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번에 되게 바빴어요. 여동생 왔을 때 테디 해주고 네일 해주고 속눈썹 펌도 해주고 그랬다는 거. 요거는 투쿨포스쿨 소프트 브라운. 요건 어디에 해주냐면 여러분들이 메이크업 물어보시는 분들이 언니 왜 눈썹 눈 감으면 이 검은색 뭐예요가 이거거든요. 검은색은 아니고 브라운인데 눈 딱 떴을 때 쌍꺼풀 여기 있잖아요. 이게 경계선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저는 여기다 이렇게 한번 그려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그렸을 때의 효과는 뭐냐면 눈이 좀 선명해 보여요. 물론 감았을 때 보일 수는 있지. 근데 내가 눈 감은 걸 사람들이 보면 얼마나 보겠어. 그래서 그냥 조금 더 선명해지라고 쌍꺼풀이 여기 눈 끝에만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는 눈 끝에만. 요거는 미샤 거. 거의 진짜 쓰는 것만 계속 재구매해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이 좋다는 거야. 내가 써봐야 알아. 나한테는 안 좋을 수도 있어. 자, 이렇게 하고 큰일 났네. 애기 데리러 갈 시간이 다 됐는데 머리를 안 말렸어. 요거 써줍니다. 요거는 롬앤 쉘누드. 단독으로는 절대 못 쓰고 대신 여기 그 입, 립 경계에 있는 이 푸르딩딩한 요 느낌, 요거를 조금 없애주는 느낌으로 쓰고 있거든요. 오늘 립은 요거 써볼게요. 요거 여동생이 준 거예요. Ultra Stay On Lip Coloring 보스레이디. 뭔가 저번에 써봤는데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쓰려고. 근데 내가 이걸 발라보니까 좀 통통하게 발라야 예쁜 립이더라고요. 아까 발라놨던 이에랑 섞어가기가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왜 이렇게 형광기 돌지? 형광색 아닌데? 오히려 살짝 플럼피 돈, 플럼기 있는데? 여기까지 하고 요거. 요 려 두피 에센스. 요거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적은 없었는데 요즘 쓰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머리 감을 때 뭔가 약간 그럴 때가 있어요. 머리끄댕이 약간 잡아진 느낌 한 번씩. 누가 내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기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 그래서 그 부분이 아플 때가 전 한 종종 있어요. 그래서 거기 아팠던 느낌 났던 곳 있잖아요. 거기를 중점으로 해가지고 기억났던 그 곳에다가 스물스물 발라주고 있어요.
음, 진짜 여기 많이 비었던 게 좀 괜찮아졌어. 난 내가 단발일 때 아직도 이해가 안 가. 왜 내 머리를 곱슬이라고 했는지. 아니 이만큼의 참머리가 있어? 난 진짜 완벽히 생머리인데 그때 그 단발머리에 나한테 곱슬머리라고 매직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여기 턱끝 길이로 해서 그때 매직을 이십삼만 원 주고 했거든요. 그거 해가지고 내가 남은 거? 머리 상한 거밖에 없었어. 근데 제가 또 생각보다 사람들한테 싫은 소리를 잘 못해요. 그 불편한 상황에 분위기를 견디는 걸 좀 힘들어해요. 하긴 하겠지만. 그래서 뒤끝이 무르다는 말을 되게 많이 듣거든요. 저희 엄마가 맨날 너는 뒤끝만 좀 안 불러도 좋을 텐데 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인데 컴플레인이라면 컴플레인이죠. 머리가 너무 많이 상하고 매직을 했는데 오히려 더 부풀어가지고 상해가지고 부푸는 건데 단발인데 부푸니까 답이 없더라고요. 살면서 생머리로 살아왔다 보니까 부푼 걸 경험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이제 미용실에 적은 돈을 줬던 게 아니니까 미용실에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하니까 다시 와라 이래가지고 다시 갔어요. 다시 갔는데 그 시술을 재차 다시 한 번 해주면서 영양을 한 번 더 넣어줬거든요. 근데 그걸 두 번 한 결과 한 번 했는데도 머리가 그만큼 상했는데 거기에다가 두 번을 하면서 한 번 더 해주면서 영양을 했다고 머리가 안 상해질 일이 없잖아요. 그리고 머리가 그때 너무 많이 빠지기 시작해서 상하니까 지들끼리 엉켜가지고 그게 볼륨 매직을 하면서 파마를 같이 했던 거거든요. 여기까지는 매직, 여기는 파마였는데 그게 자라오면서 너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한 요만큼 길었나? 바로 매직하고 검은색으로 염색을 하고 지금 지금 요렇게 유지 중입니다. 그때 한 요만할 때 매직을 했으니까 그럼 여기 다시 자랐다고 해도 이만큼은 제 머리일 거 아니에요. 근데 내 머리는 원래 생머리야. 이렇게 이렇게 생머리인데 왜 나한테 곱슬이라고 했을까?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하고 머리 끝에는 에센스 발라주면 돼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제 나갈 거예요. 왜냐면 머리숱이 한 일, 이십 분이면 다 마를 숱이라서 애기를 픽업을 하고 학습을 재밌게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스카라는 따로 안 할 거고 검은 컬러의 속눈썹 영양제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요게 없으니까 조금 아쉽네. 이렇게 해서 나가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저 요즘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지켜봐주세요. 그럼 늦지 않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